그래, 훨씬 많이 뛰어서 그래.
막 수비로 올라오면 막 전동씩 막 가담했고 막 이래. 우리가
난 좀 중간 정도부터는 어 다치겠는데? 뛰다가 느낌 다치겠는데 그런 느낌 들던데.
아, 저 쌍둥이 형제들이 졸라 파이팅, 파이팅 넘쳐.
확실히 뜨던데. 아 오늘 이길려고 작정하고 나왔던데.
우리보다 우리보다 많이 뛰었어.
오, 임팩트 좋았어.
아니 우리 지금 국세청이랑 할 때보다 훨씬 못해.
왜 오늘 왜 이렇게 못... 얘네가 많이 뛰어서 그런 건지 진짜 안 된다, 안 돼. 지난주보다 더 많이 뛰었는데도 훨씬 뭐가 안 돼.
아, 다 코치 잘못이야.
국세청이 그래도 못 차는 애들이 아닌데, 근데 여기 가서 애들이 특히 미들이 잘 뛴다. 힘들었어.
오, 오. 조정이 오늘 골대.
녹음 뭘로 하고 있어요?
녹음 상황이 힘들어.
아니요, 많이 뛰었어요 저. 네.
아,
골을 못 넣네, 골을 못 넣어.
확대는 뭐예요?
확대는 하지 마. 내가 편집할 때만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적당히 앞뒤로 가까이 가고 뒤로 하는 건 괜찮아.
편집하는데 얼마나 걸려?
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한, 한 시간에서 두, 한 두 시간 정도 잡아요.
한 시간? 아, 오래 걸리네.
하이라이트 컷까지 하려면은 이제 시간 좀 더 걸리네.
네. 수고했어.
다음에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.
아, 고생했어, 고생했어.
어, 잘했어. 고생했어.
되게 요즘 스타일로 생기셨네.
잘생겼어.
요즘 스타일은 뭐예요?
여기 다 녹음되고 있는 거 아시죠?
호리호리, 호리, 호리호리하게 생겼어.
<laughs> 잘생겼어.
요즘, 요즘 아이돌처럼 생기셨어.
서른네 시. 이십 대 한 세네 명 있어. 한 네 명 있어. 한 네 명. 오늘은 없어요.
근데 왜 왜 밥 안 먹고 바로 와요?
어?
밥 안 먹고 왜 바로 와요?
안 먹는 사람도 있는 거지.
우리랑 겸상하기 싫은가 봐. 항상 안 먹더라고. 어, 녹음되고 있지? 아,
오늘 확실히 대- 오늘 확실히 대치가 볼을 잘 돌리네.
알까죠?
어우, 등수비 상렬이 붙어서 든든하네.
어우, 뭐야.
태훈이 바로 뺏기고 태훈이 다시 넘겨주고.
아, 저러면 체력이
자, 올라갑시다.
아, 지성이 사이드 잘 불렸습니다.
자, 지성아, 나 사이드 광석이 올라가고, 광석이 올라가고, 한번 꺾어주고, 접어.
퍼스트 터치.
그렇지.
아, 어, 아, 지원 패스 뒤에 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아우, 그게 안 넘어가네.